디피에프에 배기 센서까지 갈았다. 그리고 또, 또 작업한 거 있어요?
그 위쪽에 부동액이 해서 요거 호스랑 서머스타트.
네. 네. 호스랑 썸머, 어, 썸머까지?
네.
예. 아, 문제 없네. 좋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그때 봤을 때 따로 누유도 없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프렌즈입니다. 몇 달 전에 문의를 주셨던 분이 계십니다. 카프렌즈 유튜브 구독자님이시고 당시에는 조건이 맞지 않아서 거래가 성사되지 않았는데 이번에 장인어른께 필요한 차량이 있어서 저녁 때 갑자기 문의를 주셨습니다. 장인분께서는 구형 스타렉스를 타고 계시는데 차량 상태가 좋지 않아 결국 폐차를 하게 되어 정말 저렴하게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를 원하셨습니다. 때마침 며칠 전에 입고가 된 뉴 스포티지가 있어서 바로 말씀을 드렸고 최종적으로 이 차로 결정을 하게 되어 밤늦게 엔진오일 갈고 바로 탁송으로 차량을 보내드리게 된 후기입니다. 얼굴도 안 보고 전화통화만으로 비대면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믿고 맡겨주신 구독자님께 감사드리며 지금부터 후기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급하게 연락이 왔습니다. 중고차는 정말 급하게 구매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먼저 드렸습니다. 십 년이 지난 차량들은 직접 보고 공업사에서 하나하나 제대로 확인하며 점검하고 구매하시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오전 일찍 방문 약속을 잡았는데 다시 연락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당장 구매하셔야 한다고 말이죠. 그래서 추천드린 차량이 바로 뉴스포티지입니다. 이천구 년에 태어났고 일 인 신조에 교환 이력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중고차입니다. 이 차량을 가지고 온 차주 딜러 또한 웬만한 경정비를 다 완료해 놓았는데요. 공업사에서 재확인을 해야 하는 부분이지만 디피에프를 비롯한 관련 센서까지 교체를 하였고 누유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뉴스포티지의 후반기 모델이기 때문에 디피에프가 순정으로 붙어 있어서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차량이며 상태가 매우 똘똘하다고 하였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공업사에서 차량 먼저 확인할 테니 확인 후 이상 없으면 진행하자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늦은 시간, 퇴근 시간이 지난 시점에 오케이모터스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올뉴모닝 출고를 위해 정비 작업을 맡기기도 했는데 사장님께 급한 출고가 있다고 말씀드린 후에 바로 입고를 진행하였습니다. 물론 흔쾌히 진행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전에 수리한 차거든요.
아, 디피에프까지 다 수리했어요?
이거 김홍재 사장님 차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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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아, 홍재현 디피에프에 배기 센서까지 갈았다. 그리고 또, 또 작업한 거 있어요?
그 위쪽에 부동액이 해서 요거 호스랑 서머스타트.
네, 네. 호스랑 썸머, 어, 썸머까지?
네.
예. 아, 문제 없네. 좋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그때 봤을 때 따로 누유도 없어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깨끗하네. 미션은 깨끗해요?
네.
그럼 아, 더 얼마나 탈 수 있죠? 이 정도면?
그리고 완전 새 거예요, 새 거.
새 거예요?
네.
어우, lucky good이네. 엔진오일은 교체할 시점이 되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차량의 모든 부분을 계속 체크하기로 하였습니다. 스포티지의 상태를 전체적으로 물어봅니다. 차주 딜러분이 굉장히 꼼꼼하게 관리하고 정비한 차량입니다. 디피에프 클리닝, 온도 센서, 기타 센서류들, 부동액, 호스, 서머스타트 등 제대로 정비하고 관리된 차량이었습니다. 차주 딜러분도 저희와 굉장히 친하고 꼼꼼하게 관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판매를 할 때 굉장히 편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정말 때마침 좋은 차를 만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엔진룸부터 시작하여 모든 부분 싹 다 체크해 나갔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깔끔한 중고차, 특히 이연식에 이 정도면 정말 보석을 만났다고 해도 될 정도였습니다. 사장님과 대화한 모든 내용을 브리핑하고 동영상으로 모두 전송한 후에 결정을 물어보니 바로 진행하시겠다고 하였습니다. 미션은 깨끗해요?
네.
그럼 아, 더 얼마나 탈 수 있죠? 이 정도면?
그리고 완전 새 거예요, 새 거.
새 거예요?
네.
어우. 확인해보니 미션 오일은 그냥 새 거랍니다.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아주 good입니다. 바로 엔진오일 교환을 실시하기 앞서서 잔유 제거와 필터류 교체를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새로운 엔진오일 교환을 하였습니다. 이어서 새로운 에어컨 필터를 교체하였습니다. 전 차주분이 자주 갈았던 스타일이라 기존에 있던 것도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출고 전에 훈증 탈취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더 상큼하게 타고 다닐 수 있도록 좋은 레몬향으로 해드렸습니다. 믿고 맡겨주신 만큼 최선의 노력으로 출고를 하였습니다. 얼굴도 모르고 목소리 하나만으로 카프렌즈만을 믿어주셔서 정말 꼼꼼하게 더 확인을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